네, 반갑습니다. 주미다 종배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력 스윙 종목, 종배 주력 스윙 종목 추천주는 SV 인베스트먼트입니다. SV 인베스트먼트. 한 번쯤 뭐 종목 이름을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아니 뭐 제가 영상에서 언급드려서 이 종목은 처음 들어본다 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방송 중에는 조금 여러 번 언급을 드렸던 종목이고, 실제로 2300원 밑에서는 매수 밴드다 해가지고 추천드렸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SV인베스트먼트. SV인베스트먼트 이름만 들어보셔도 아시겠지만 창투사입니다. 창업투자사. 그래서 뭐 아직 상장하기 전인 벤처기업들에 투자를 하고 나중에 그 회사가 덩치가 커지고 상장을 하고 하면은 상장 이후에 이제 그 차익 실현 주식을 매도를 해가지고 수익 실현을 하는 투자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얼마 전에 그 작년이죠. 그 창투사 랠리가 조금 일어났었습니다. 반도체 쪽에서 조금 수급이 많이 돌면서 컴퍼니 K라든지 그리고 뭐가 있냐 또 스톤브릿지 뭐 이런 종목들, 그리고 엄청나게 아쉬운 종목이 하나 있는데 린드먼 아시아, 이런 종목들, 창투사 종목들, 창투사 랠리가 이어졌던 게 최근입니다. 요 같은 경우는 린드먼 아시아 같은 경우는 좀 차트를 살리려고 하고 있네요. 저점 확인을 했고, 여기를 밟고 있는 게 린드먼 아시아도 눈에 띈다. 아무튼 SV인베스트먼트, 창투사, 뭐 상장하기 전 기업들, 뭐 기업들 투자하는 회사를 네가 왜 추천하냐? 당연히 투자 모멘텀도 있겠죠. 일단 차트로 봤을 때 저희 차티님께서 설명을 드렸지만은 cup and handle, 쉽게 말해서 짝꿍댕이입니다. 짝꿍댕이, 짝꿍댕이. 저점 계속 올리고 있고 저점이 우상향하는 종목이고, 컵을 한번 만들고 핸들을 만들고, 핸들이 만들어졌을 때는 이 상승폭만큼의 상승이 한 번 더 나온다. 목표가는 3,000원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매수가는 넉넉하게 2,350원, 2,400원 밑으로 매수 라인 잡아보겠습니다. 목표가 3,000원입니다. 손절가 잡는다고 하면은 뭐 타이트하게 2,100원 라인 밑으로 깨진다고 하면은 손절을 고민을 해보시고, SV인베스트 같은 경우는 주력으로 조금 투자를 하고 각광을 받는 게 리벨리온입니다. 리벨리온.
리벨리온 AI 반도체 칩 스타트업 기업이고요. 뭐 유니콘 육박하는 지금 그 창업한 지 몇 년 되지도 않은 기업이 거의 기업가치 1조 원대를 인정받고 있는 게 리벨리온입니다. 대표적으로 KT에서 되게 강하게 투자를 했고요. 그 뒤를 이어서 SV인베스트먼트에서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보통 창투사들이 벤처기업들의 막 조금 초창기에 여기저기 문어발식으로 투자를 조금 조금씩 많이 하는 게 조금 기본 포트 전략인데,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고 완전 여러 바구니에 나눠서 투자를 하는 게 원칙인데, SV인베스트먼트의 조금 투자 전략은 2대 주주 원칙입니다. 2대 주주 원칙. 정말로 적당한, 정말로 유망한 기업에 2대 주주 지분만큼의 투자를 하는 게 SV인베스트먼트의 전략이고요. 지금 리벨리온에도 힘을 주고 있는 게 SV인베스트먼트입니다. 이미 뭐 KT 다음으로 제가 알기로는 투자를 한 기업이 SV인베스트먼트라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지금 AI 산업이 부각을 받으면서 AI 반도체 그리고 그 설계, 그리고 그 조금 양산 관련돼 가지고도 굉장히 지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지 않습니까? 실제로 엔비디아가 지금 뭐 나스닥에서 미친 듯이 날뛰고 있고, 그 아마존의 시가총액을 뛰어넘은 지 벌써 꽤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상장 기업이긴 하지만은 이 AI 반도체 설계 기업인 리벨리온의 가치 또한 당연하게도 부각을 받을 거고, 실제로 리벨리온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와도 지금 양산 5세대 그 나노칩인가 관련돼 가지고 AI 반도체도 지금 양산 계획이 있다고, 양산 관련돼 가지고 협업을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료가 한 개 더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코스피 올해 2024년도 코스피 1호 상장하는 APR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지금 25년 만에 공모가 상단 밴드를 초과를 했고요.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보시면은 APR 같은 경우는 증거금 14조 물렸다. 청약 경쟁률 1112.54대 1. APR 같은 경우는 뭐 유재석 화장품이라고 불리는 유망한, 그러니까 APR이 하고 있는 거는 화장품 그리고 뷰티테크를 해가지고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레이저 같은 걸로 이렇게 비비고 막 문지르고 여자분들 많이 하시죠. 저는 잘 모르는데 이렇게 뷰티테크 기업이고 아직 비상장 기업임에도 재무제표가 굉장히 탄탄합니다. 돈을 잘 벌고 있는 기업이고 올해 돈을 더 많이 벌 기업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비상장 기업 같은 경우는 상장하기 전에 돈을 많이 벌고 있으면 그만큼 투자를 많이 받지 않겠죠.
기업이라는 게 외부 자금을 끌어온다는 거는 내가 당장 돈을 못 벌기 때문에 지금 조금 가치를 인정을 못 받을 때 투자금을 받고 그 투자자들은 나중에 이 회사가 컸을 때 그 주식 가치를 차익으로 수익을 보는 구조인데, APR은 이미 혼자서 상장 기업은 아니지만은 수익을 굉장히 잘 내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투자 자체를 많이 받지 않았기 때문에 상장이 되었을 때 그 투자를 많이 받은 기업은 상장이 되었을 때 창투사들 exit 이렇게 매도하려는 물량도 많겠지만은 APR 같은 경우는 기존에 돈을 굉장히 잘 버는 회사였기 때문에 그런 지분 투자라든지 이렇게 주식을 파는 주식을 대가로 투자를 받은 게 많이 없기 때문에 요거는 굉장히 기대를 받고 있죠. 그만큼 조금 상장할 때도 이거 청약 경쟁률 몰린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공모 물량도 많이 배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투사들 메인 재료가 뭐냐, 창투사가 비상장 회사에 지분 투자를 했을 때 그 비상장 회사가 증시에 상장한다는 그 기대감으로 많이 상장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컴퍼니 K 같은 경우도 그런 식이고, 이월드 같은 경우도 바닥에서 이만큼 시세를 냈을 때 토스 투자한 이력 때문에 토스가 이제 슬슬 IPO 시동을 거니까 이만큼 상승을 했던 건데, SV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도 APR에 지분 투자를 했습니다. APR 관련주 같은 경우는 뭐 미래에셋 벤처스나 벤처 투자나 뭐 ITI즈 뭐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ITI즈는 그냥 배제하고요. 대표적으로 미래에셋 벤처스 벤처 투자가 지분을 미래에셋 벤처 투자가 지분을 APR의 지분을 조금 상장사 중에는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 벌써 조금 차트를 만들고 있죠. 그 다음으로는 아마 SB인베스트먼트 정도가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APR 관련돼 가지고 지금 상장 기사가 나오지만은 이 재료를 갖고 증시에서 테마를 형성하기 전에 미리 조금 선취매를 해두신다고 하면은 충분히 3,000원대까지는 수익 보고 나올 종목이 SB인베스트먼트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SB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는 창투사인 만큼 리벨리온 그리고 당장 월말에 상장한 APR 단기적으로 기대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관심 종목에 추가하셔가지고 살펴보셔야 할 종목이 SB인베스트먼트입니다. 지금 오늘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2월달 수익 내시는데 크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조금 필수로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날 실시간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텔레그램 방 입장하실 분들, 실시간 방송 못 보시는 분들은 저희 텔레그램 방 무료로 오픈해가지고 거기서 종목들 대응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커뮤니티나 영상 더보기란 참고하셔가지고 참여하셔서 도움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필수로 부탁드리면서 이상 주미다 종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